네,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한번에 끝내는 중개사법 이론강의 팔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교재는 Kim Hwa Hyun 합격서로 진행하고 있죠. 네, 중개사무소 이전부터 공부하겠습니다. 교재는 삼십칠 페이지 오세요. 사무소는 자유롭게 이전할 수 있습니다. 대신 신고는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개공사, 개업공사 그러면 법인도 포함되죠. 법인도 개공이잖아요. 그래서 개인이든 법인 다 포함됩니다. 개공사가 중개사무소 이전한 때 이전한 날로부터 사후 신고, 십 일 이내에 사후, 사후 신고합니다. 그럼 십 일 내오는데, 자, 눈만 크게 뜨면 이전에 이 있죠, 이? 이자를 일에게 뒤집으면 십, 십이죠. 그러니까 십 일 이내입니다. 눈만 크게 뜨면 돼요. 사후 신고한다. 그럼 이제 관할구역 안에서 신고 이전과 관할구역 외의 지역으로 이전할 수 있죠. 나눠보겠습니다. 개인이나 법인 주사무소 똑같아요. 자, 예를 들어 종로구 사무소를 종로구로 이전합니다. 그러면 십 일 이내에 종로구청장에게 신고하고, 그럼 구비서류가 사무소 이전이 이사, 이사가니까 이사 등을 낸다. 이사 등. 이전 신고서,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 임대차 계약서, 모든 사무소 공통사항이라 생략하고 읽어보세요. 그다음 등록증 원본에서 이사 등을 제출한다. 자, 그럼 이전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그 내용에 적합한 경우에 원칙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재교부해야 된다. 원칙은 새, 새 등록증을 재교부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아까 이십이 페이지 등록증 봤잖아요. 자, 종로구에서 종로구 가니까 바뀌지 않죠. 이게 소재지 주소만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새 것을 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아까 이전 신고 받을 때 등록증 받았잖아요. 그럼 그 등록증에 주소, 변경사항 주소를 게재해서 그 등록증을 다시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관할이 서초구로 바뀐다 해보세요. 이거 지우고 서초구청장 쓸 수 없죠. 관할이 바뀌면 일일 교부할 수 있다 이런 문장 안 나와요. 관할이 바뀌면 등록증 재교부 해야 된다 이것만 나오겠죠. 그 다음 이제 밖으로 이전합니다. 개인, 법인 똑같아요. 분사무소는 나중에 따로 옵니다. 이제 종로구에 있는 개공갑이 서초구로 이전하면, 자, 누구에게 이전 신고해야 될까요? 우리가 주소를 옮겨도 이사한 후 주민센터 신고하듯이 여기도 이전 후 관청에 신고합니다.
그래서 십 일 이내에 이전 후 관청에 신고합니다. 자, 그럼 구비서류가 이, 사 등 똑같아요. 이전 신고서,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 등록증 똑같다. 그럼 이전 신고 받은 등록관청은 그 내용이 적합한 경우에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재교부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 변경사항 게재에서 일일 교부할 수 있다, 나올 수 없다 그랬죠? 관할이 안 바뀌었을 때만 나온다 그랬죠? 자, 그럼 이제 개공갑이 서초구로 이전 신고합니다. 그럼 종로구청장은 개공갑에 대한 서류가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보내달라고 요청하면 갑의 서류 이렇게 지체 없이 보내줍니다. 그래서 사 번 이전 후 등록관청은 이전 전 등록관청에 관련 서류를 송부해 줄 것을 요청해야 하며, 이 경우 종종 등록관청, 종로구청은 지체 없이 송부해야 됩니다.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이전 신고한 중개사무소, 부동산 중개사무소 등록대장, 여기는 개설등록 신청서류. 그러니까 등록증이 없네요. 등록증. 등록증이 왜 없죠? 등록증은 첨부서류 가져다 내라 그랬죠. 관청들이 주고받는 게 아니죠. 다음 최근 일 년간 행정처분 및 행정처분 절차가 진행 중이면 그 관련 서류들입니다. 이거 살짝 외우는데, 바보, 등신, 병신, 바보. 등신이 등대 쪽으로 행진하도록 좀 보내주세요. 등신이 길 모르니까 등신이 등대 쪽으로 행진하도록 송부해주세요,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서류를 다 받았죠? 그럼 이제부터 행정처분은 이전 후 관청이 행정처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 전이에요. 전. 전에 발생한 사유로 인한 개공 행정처분도 이제 이전 후가예요. 왜 그래요? 갑에 대한 모든 서류가 다 여기 있으니까 설령 이전 신고 전에 발생한 사유로 인한 행정처분도 누가 한다? 서류를 다 가지고 있는 이전 후 관청이 행하게 됩니다. 그러려고 서류를 받았죠. 이제 분사무소, 분사무소가 동작구에서 은평구로 이전합니다. 어느 쪽에 이전 신고해야 될까요? 이전 후 등록관청입니까? 그게 아니죠. 분사무소는 무조건 주된 사무소에 신고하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 신고하면 동작구의 사무소 하나 없어지는데 모르겠죠. 은평구 사무소 한 개 생기는데 모르겠죠. 그러니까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이전 전 및 이전 전 및 이전 후 등록관청에 통보해줘야겠죠.
그래서 항상 십 일 똑같고 분사무소는 무조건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합니다. 구비서류는 아까 이사 등 대신 이전 신고서, 사무소 확보 서류, 이제 등록증이 아니라 분사무소는 등록증이 아니죠. 설치 신고 확인서가 있죠. 유도리 있게 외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삼 번 분사무소 이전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를 재교부하여야 한다. 다만 동일한 관할구역 내에서 이전한 경우 신고확인서에 또 주소 같은 변경상 게재에서 이를 교부할 수가 있어요. 사 번 신고받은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은 지체 없이 이전 전 및 이전 후 관청에 통보합니다. 그리고 분사무소 이전하면 관련 서류는 송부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 분사무소 서류는 이쪽이 아니고 모두 다 주된 사무소 관청에 있으니까 서류 송부가 없습니다. 자, 문제 확인해 볼까요? 이전 신고 틀린 겁니다. 이전 신고하면 십 일 이내에 맞고, 이번 분사무소를 이전할 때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맞아요. 삼 번 분사무소 이전 신고하려는 법인인 개국회사는 등록증이 아니죠. 분사무소는 등록증 없죠. 설치신고 확인서 첨부한다. 사 번 분사무소 이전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지체 없이 이전 전 및 후 맞아요. 시군구에 통보한다. 오 번 중개사무소를 등록관청 관할구역 외의 지역으로 이전한 경우 그 이전 전에 발생한 사유로 인한 개국 행정처분은 서류를 가지고 있는 이전 후 관청이 해가죠. 답은 삼 번. 그 다음 자, 법인인 개공이 등록관청 관할지역 외의 지역으로 이전합니다. 옳은 겁니다. 일 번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그 내용에 적합한 경우 중개사무소 등록증, 이거 틀렸죠. 변경상 기재에 나올 수 없죠. 관할 외니까 여기는 새 등록증 재교부해야 된다만 나오죠. 이 번 건축물 대장에 게재되지 않은 건물에 중개사무소 확보한 경우 건축물 대장 게재가 지연되는 사유적인 서류 당연히 내야 되죠. 모든 사무소 공통사항. 다음 삼 번 빼고 사 번 분사무소 이전 신고는 이전한 날 십 일 이내에 맞았는데 이게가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청이 하는 거죠. 오 번이 정답이네요. 등록관청은 분사무소 이전 신고 받은 때 지체 없이 분사무소 이전 전 및 이전 후 맞았네요. 관청에 통보해야 되죠. 정답은 마지막에 있었습니다. 이어서 중개사무소 공동사용을 공부하겠습니다.
이제 삼십구 페이지. 이건 동업이 아닙니다. 동업이 아니에요. 사무소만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임대료가 너무 비싸니까 사무소만 같이 사용하고 모든 의무는 서로 별개입니다. 자, A 소유 건물 종로구에 있어요. 이걸 개공갑이 임차해서 중개업합니다. 근데 임대료가 너무 비쌉니다. 아니면 이쪽이 엄청 개발되니까 일할 사람이 필요해요. 그러면 을은 이제 자격증만 땄죠. 늘이 자기도 등록을 하고 싶다. 근데 이쪽에 와서 같이 합니다. 그러면 고용신고가 아니라 얘는 사무소가 없으니까 종로구청장에게 등록 신청을 해야겠죠. 얘는 이미 사무소에 있으니까 이전 신고하는 거죠. 부칙상 개공도 사무소에 있으니까 이전 신고합니다. 그럼 애들이 신고할 때 자, 종로구청장에게 여기를 사용할 권한이 있는 다른 개공 갑 승낙서를 내야 돼요. 건물주 승낙서 X, 임대인 승낙서 X. 이 A 소유지만 여기는 갑이 사용할 권한이 있죠. 그러니까 다른 개공 갑의 승낙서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개공사는 그 업무 효율적 수행을 위해서 다른 개공과 중개사무소 공동 사용할 수 있다. 이 번 중개사무소를 공동으로 사용하려는 개업공개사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여기죠. 등록 신청 또는 이전 신고 여기죠. 하는 때 그 중개사무소에 사용할 권리가 있는 다른 개업공인중개사 갑이죠. 갑, 갑 승낙서, 그리고 임대인 X, 건물주 X, 갑 승낙서 첨부해야겠죠. 자, 그럼 이제 만약에 개공이 업무정지 삼 개월 받았네요. 이 사람은 삼 개월간 일 못하게 막아야겠죠. 왕따, 삼 개월 왕따 시킵니다. 그래서 다른 개공이 이쪽에 이전 신고하게 허용하면 이 사람이 을 이름으로 중개업할지 모르니까 못 오게 하겠죠. 만약 을이 이쪽에 이전 신고하려면 이 개공 승낙서를 내야 되죠. 그러니까 승낙서 못 주게 하면 을은 이쪽에 이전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다른 개공에게 이전 신고 못하게 막아야겠죠. 철저하게 삼 개월간 왕따를 시킵니다. 그래서 여름책에 자 이게 오 번, 제가 오 번입니다. 오 번. 여름책의 삼 번은 이제 중개사무소 공동 사용하면 모든 의무는 각자 별개예요. 구-, 개공마다 인장등록 별개, 고용인도 별개, 모두 별개입니다. 돈도 별개예요. 다. 임대료만 같이 내는 겁니다. 그 사 번 개공 종별 무관하게 아까 사용했죠? 이제 오 번 여기입니다.
업무정지 기간 중에는 개업공인사 가로 열고 업무정지 개공은 다음 어느 하나 해당 방법으로 다른 개공과 중개사무소 공동 사용할 수 없다. 일 호 업무정지 개업공인사가 다른 개공에게 중개사무소 공동 사용을 위해서 승낙서 주는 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말란 거죠. 다만 업무정지 개업공인사가 영업정지가 업무정지예요. 아마 법에는 영업이라 쓰는데 오타 같아요. 업무정지, 영업정지 처분을 받기 전, 전부터 중개사무소를 공동 사용 중인 다른 개공은 제외한다. 이 사람이 업무정지 받기 전부터 A라는 개공이 이미 공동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A는 아무 잘못 없죠? 그 사람은 제외한다. 이 호 업무정지 개업공인사가 다른 개공의 중개사무소를 공동 사용하기 위해서 이전 신고하는 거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말아죠? 하지 마라. 여기까지 중개사무소까지 공부했습니다. 오늘 외울 게 상당히 많죠? 특히 일 교시에 결격사유는 꼭 외우셔야 되고 안 외워질 수밖, 안 외워질 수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기억날 겁니다. 중간에 조그만 것들 자주자주 들어보세요. 삼십오 회 중개사법 교재가 두 권입니다. 동시에 구입하시면 할인이 되겠어요. 계좌에 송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네 가지를 정확히 게재해 주세요. 하나 더, 하나 빠뜨리면 안 됩니다. 특히 교재명은 중개사법인가 민법인가 과목도 적으셔야 돼요. 그리고 교재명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중개사법 이론 강의는 매주 수요일마다 올려드리고 있죠. 일주일간 잘 복습하시고 다음 주 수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